안녕하십니까, 조구마입니다. Hi. 네. 저는 일어난 지 얼마 안 되었고요. 오늘은 또 키로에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또 이거 리프팅한 거 병원도 들려야 돼가지고 조금 일찍 일찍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일단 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삐우! 오늘은 커피에 초코우유를 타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는데? 요거는 제가 옆에 카페에서 큰 보틀로 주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커피에 타먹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먹습니다. 초코우유 맛있잖아요. 네, 여러분, 모카라떼 완성입니다. 진짜 찐 모카라떼 아니에요, 이거? 거의 초코우유 <laughs> 90% 들어감? 맛은 진짜 맛있는데요? 초코우유에 커피 진짜 조금 넣은 맛이에요. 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습니다. 아침 겸 점심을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이 커피 레시피도 성공입니다. 빵아. <laughs> 밤빵아. 밤빵아. 왜 이렇게 귀여워?
유복이 밥. 밥. 간식? 간식 먹을까?
오냐옹. 아가 먹었잖아. 눈곱쟁이야.
간식?
<laughs> 귀여워라. 여러분, 저는 이제 출발해 볼 건데요. 제가 진짜 요새 운전하고 다니는데 막 28분 거리 45분에 가고 45분 거리 막 1시간 반 동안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30분 일찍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과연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조금 이따 병원에서 뵐게요.
네, 조그마는 제 시간에 왔고요. 정말 정말 안전 운전을 하였습니다. 저 운전 8일차인데 나름 잘하는 것 같아요. 재능 있는 듯? 리프팅 관리를 받았는데요. 요거 말고 얼굴에 문질문질하는 것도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 저 관리가 끝났고요. 이제 식사를 하러 키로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멍은 아직도 많아요. 조금 이따 키로에서 뵐게요.
여러분, 제 주차 실력 어떤가요? 빠밤. 8일차 치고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고 저는 카페에 왔습니다. 커피랑 케이크를 시켰어요.
맛있구만. 근데 오늘 금요일인데 생각보다 차도 안 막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여름인데 제가 왜 겨울옷을 가을옷 입었는 줄 알아요? 키이로가 너무 춥거든요. 그래서 약간 나시나 반팔 입고 하면 저한테 온도가 너무 낮아서 일부러 어차피 운전하고 오니까 이런 옷을 입었습니다.
아니, 이거 여기 베스트 타르트라고 했거든요. 근데 속았어요. 너무너무 달고 그 헤이즐넛, 그 초코, 누텔라 그 맛 때문에 와, 다 남겼습니다. 정말 제 입맛에는 안 맞았습니다. 네, 오늘도 키이로에 왔는데요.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바로 별관입니다. 별관의 가격도 똑같이 디너 4만원이고요. 별관은 5시에 시작을 합니다. 셰프님은 박현우 셰프님이시고요. 오늘 차를 갖고 와서 논알콜 자몽사와 시켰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꼭 드셔보세요. 여기가 약간 본관과 별관의 차이를 이야기해보자면 어쨌든 셰프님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음식의 맛, 튀김에 튀겨진 정도? 이런 게 살짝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먹어본 바에 이르면 나머지는 다 괜찮았거든요. 근데 약간 아쉬웠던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거 두 개 먼저 말씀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쉬웠던 거는 연근입니다. 제가 연근 참 좋아하는데 조금 딱딱했어요. 그래서 요 연근이가 생각이 났고 그게 조금 아쉬웠고, 두 번째는 바로 삼치입니다. 삼치는 바로 받았는데 약간 미지근했거든요. 그리고 삼치에 약간 그 축축함이 남아있어서 아쉬웠습니다. 그거 말고는 개인적으로 다 만족했고, 애호박이 처음 나왔거든요, 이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약간 그 애호박 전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굉장히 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표고버섯 새우는 키이로의 아주 대표작이죠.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본관보다 별관 전갱이가 더 맛이 있었습니다. 이날 전갱이 대박이었어요, 진짜.
그래? 음.
그 전갱이 특유의 식감이랑 맛이 너무 잘 올라와서 놀랬고 최고였습니다, 정말. 아스파라거스인데요. 아스파라거스 맛있죠? 개인적으로는 소금에 찍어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먹었고 이날 감자가 조금 퍽퍽하긴 했어요. 원래 감자 자체가 조금 퍽퍽하긴 하잖아요. 근데 조금 더 유난히 그렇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화장실에 가는데 키이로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긴팔 입고 왔는데요. 그래도 춥습니다. 맛있다.
얘를 설명드리면 단호박 맛이 나는 당근입니다.
이거는 아주 단호박 같은 맛. 잘 가르시네요.
전문가잖아요. 바다장 안 하고 준비해드렸고요. 저희 꼬리 쪽은 소금 찍어 드시고 몸통은 저희 소스 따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이거 먼저 드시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현우 셰프님이랑 더 친해서 이날 너무 즐거웠고요. 짤막짤막하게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 약간 별관과 본관의 차이를 정리해보자면 솔직히 말해서 별로 없어요, 별 차이가. 그냥 내가 더 친숙한 셰프님한테 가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별관보다 본관을 더 많이 간 사람이거든요. 근데 약간 별관에서 잘하는 게 있고 본관에서 잘하는 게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예약 가능하시면 아무 데나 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쯔루의 상과 헤어진 후, 아, 배불러. 일단 화장실을 좀 가려고요. 운전을 1시간 해야 되는데
아, 진짜 관광버스 진짜 미워요. 진짜 맘대로 껴들고 막 정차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예? 너무하세요. 진짜 서운합니다.
밥, 밤빵. 엄마 코.
아이고, 아이고, 미안.
잘 있었어? 이리 와.
오이구, 오이구, 졸렸는데 달려왔어. 우리 귀염둥이야. 아이고, 엄마 좋아. 오빠도 좋고. 아이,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운전하다 화난 마음 고양이들과 함께 풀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도 나 좋아하고 쟤도 절 좋아합니다. 둘 다 저를 너무 사랑해서 정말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집사인 것 같아요. 둘 다 개냥이를 얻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 Hi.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불금의 교통체증이 뭔지 알게 되었고요. 으차. 네, 저는 이제 불금을 저희 집 고양이들과 함께 보낼 거고요. 얘는 밤빵입니다. 인사해. <laughs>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고 조고마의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laughs> 밤빵이 댄스 타임. 댄스, 댄스, 댄스. <laughs> 댄스, 댄스, 댄스. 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냐? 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냐? 뚜구뚜구냐? 사랑해. 뚜구뚜구뚜구뚜. 아! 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냐? 뚜구뚜구. <laughs> 좋은 밤 되세요, 여러분. 안녕.